안녕하세요. 퀸크리즈입니다. 어, 오늘은 이제 앞에 보셨던 동영상 이어서 이 도터를 이용한 어, 도트 아트를, 네일 아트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렇게 지금 요, 요런 모양으로 도트를 이용한 예쁜 네일 아트를 하실 수도 있고, 뭐 이렇게 꽃 모양으로 연출하실 수도 있고요. 여기 이렇게 다양한 모양들을 응용하셔서 하시기에도 괜찮으실 거예요. 우선은 제가 지금 요 컬러, 요 컬러, 요 컬러 한꺼번에 발라놓았고요. 놓았고요. 뭐 한 두세 번 정도 바르시면 이 정도 컬러가 나와요. 음, 지금 이제 요 손, 요 손톱에 제가 까만색으로 도트를 찍는 방법 보여드릴게요. 우선은 어, 덜어놓고 사용하셔도 되고 이렇게 한 번에 한 번씩 한 번씩 이렇게 찍으셔도 되는데 편하신 대로 그냥 하시면 되실 거고요. 저는 조금 더 덜어놓고 할게요. 음, 이렇게 그냥 넉넉한 양을 그냥 좀 얹어 두, 두시고 너무 찐득해졌다 싶으시면 다시 다른 곳에 덜어두시는 것이 좋아요. 이렇게 제가 덜어놨어요. 이걸로 제가 음, 도트 찍는 방법, 제가, 제가 도트 찍는 방법이라서 어떤 분들한테는 좀 안 맞을 수도 있고 한번 해보시고, 어, 뭐 별, 별로라면 자기만의 방법을 찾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. 자, 요렇게 적당하게 딱 직각으로 해서 일정한 양을, 어, 도트 여기 찍는 것이 좋고요. 요거는 약간 큰 사이즈, 요거는 좀 작은 사이즈라서, 어, 원하시는 사이즈대로 찍으시면 되고요. 저는 제대로 보이시죠? 어, 저 찍는 거는요, 맨 끝에 요렇게 한 개, 그 다음에 요쪽 끝에 한 개, 그 다음에 중, 고, 딱 중간에 한번 찍어요. 요렇게 해서, 어, 기준선을 만든 다음에 사이즈가 약간 다르네요. 아이쿠, 이거는 감안하고 봐주세요. 이렇게 찐득해지면 이런, 이런 게 생겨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은 조심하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어, 전 다시 덜게요. 너무 찐득해졌어요. 얘기하면서 해가지고. 그 다음에 계속할게요. 이렇게 세, 세 점을 찍으신 다음에 또 이제 적당량을 덜어서 찍어가지고 딱 이제 여기서 이제 딱 다이아몬드, 그러니까 정사각형을 찍, 마루마루 찍는다고 생각하시고요. 적당한 사이즈로, 어머, 지금 너무 찐득하네요. 이런 것들은 좀 닦아가면서 사용하셔도 돼요. 그다음에 이쪽도 이렇게 딱 사, 저, 정마름모를 그리신 다음에 요거를 이제 요쪽에도 이렇게 요거 여기에도 이제 마름모, 뭐, 아, 마름모가 생기는데 이거랑 이어지는 일자의, 일자의 마름모가 생기면 되거든요. 여기에 이렇게 찍으신 다음 또 요쪽 줄을 따라서 마름모 요렇게. 그다음에 또 여기에서 요쪽 줄로 여기 요 마름모가 생기는 거예요. 이렇게, 아이고, 이렇게, 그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일자를 <clears throat> 신경을 많이 써주시면 좀, 어, 아, 어색하지 않은 예쁜 마름모를 그리실 수 있을 거고요. 저는 지금, 아, 촬영 중이라서 그런지 평소보다 더 안 되네요. <laughs> 나름대로 이건 되게 잘 찍혔는데 이건 약간 지금 사이즈도 다 다르고, 어, 요, 처음엔 요렇게 하다가 나중에는 되게 잘 찍게 되실 거예요. 그리고 저는 이렇게 막 어색한 게 싫어서 웬만하면 적, 어, 가, 조금 찍어도 간격은 다 맞추거든요. 어차피 살, 살이 있는 부분들은 나중에, 어, 뭐 닦아내거나 아니면 좀 이렇게 벗겨낼 수가 있으니까 뭐 이런 부분들은 이렇게 또, 어, 접어서 깔끔하게 닦아내 주시면 되니까요. 이렇게. 이렇게 하시면 지금, 아, 안 완벽한데 그래도 제가, 음, 도트 그리는 그런 원리였어요. 간격만 잘 맞춰주시면요, 이렇게 되게 자연스러운 도트를 만드실, 도트 패턴을 만들 수 있어서 귀여운 땡땡이 네일을, 어, 만드실 수 있어요. 지금 요 세 가지 네, 어, 색깔로 제가 조합을 해서 여기는 까만색에 빨간색, 하얀색에 까만색, 까, 까만색에 하얀색, 빨간색, 빨간색에 까만색, 흰색에 빨간색 요렇게 했는데 색, 색깔 모두 예쁘죠. 요렇게 연출하시니, 연출하시면 아마 귀엽다는 얘기 좀 많이 들으실 수 있으실 거라 믿어요. 자, 이렇게 도트네일, 어, 찍는 방법 소개해드린 퀸크리즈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